네, 신형 K5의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키가 좀 길어졌습니다. 얘는 그리고 스마트 트렁크는 들어있는데 키구로 여는 게 아니죠. 이번에 오늘 좀 급해가지고 스마트 트렁크 작동하는 것은 보여, 찍질 못했네요. 어, 스마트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아예 그리고 이 버튼으로도 열 수가 있고, 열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쏘나타 디엔에이 때도 트렁크가 그렇게 크다 생각은 안 했었는데 신형 K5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트렁크 해치가 열리는 거는 확실히 숏 덱 타입이다 보니까 뒤가 좀 짧게 열리죠. 그리고 입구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넓진 않고요. 공간적인 것도 뒤쪽에 보시면 저쪽 타이어 있는 쪽, 그러니까 휠 하우징이 이렇게 불룩 솟아있다 보니까 공간적으로 좀 침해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어떤 뭐 시가잭이라든지 그런 건 없고요. 또 드러낼, 어, 이쪽 트렁크 천장은 마감은 돼 있지 않네요. 그리고 스키스루만 있고, 열어보면은 스페어 타이어 있을 자리에는 이렇게 별도의 어떤 파티션이 나눠져 있어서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 틀이 있는데, 여기다가는 또 물건 담긴 용이하겠습니다. 방향지시등은 이렇게 들어오고요. 트렁크는 꽤 큰 편이고요. 지금 용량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기존과 마찬가지고 중형 세단답게 꽤 크고, 그리고 부직포는 전체적으로 둘러져 있고요. 그리고 이 끝에는 이런 밴드도 들어가서 어떤 물건을 묶을 수 있게끔 처리해 놨습니다. 밑에는 스페어 타이어는 빠지고 이런 타이어 puncture kit가 들어갈 듯한 스티로폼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이 열 시트를 접는 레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쏘나타 트렁크 간략히 보여드릴게요. 쏘나타 트렁크는 여기를 열죠. 구조도 똑같습니다. 입구는 좀 좁죠. 공간은 넓진 않아요. 그리고 밑에도 스페어 타이어를 빼서 이렇게 별도의 공간도 있고요. 타이어 puncture kit도 저기 자리 잡았는데 냄새나는 물건들 담기 좋습니다. 쏘나타가 패밀리 세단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기다가 어떤 유모차를 싣는 경우가 꽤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실어봤는데 디럭스급의 유모차고 분리형인데, 지금 실어보니까 이렇게 실으니까 꽉 찼습니다. 그래서 위에다가는 뭐 장본 것들을 실을 수 있을 수준인데 크기를 가늠하시라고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쏘나타, 신형 쏘나타는 그 트렁크를 열었을 적에 안에 어떤 캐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닫아야 되고, 지금 뒤에서도 앞에서 봤었던 파격적인 그런 디자인이 이어져요. 그리고 트렁크를 좀 가늠하실 수 있게 제가 일부러 한번 유모차를 실어봤어요. 근데 이렇게 실어보니까 확실히 이 부분에서 쏘나타 대비 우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열 공간만 치면 쏘나타가 더 넓어요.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쏘나타가 더 넓고요. 하지만 적재 공간은 지금 에스엠식스가 많이 넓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 실은 거는 디럭스급 유모차고요. 분리형인데 쏘나타는 요 두 개를 이렇게 분리해서 실을 경우에 트렁크가 거의 꽉 차 가지고서는 물론 뭐 저런 틈바구니에다가 짐을 실을 수는 있을 것 같았는데 거의 공간이 없었어요. 근데 얘는 지금 싣고도 이거 공간이 꽤 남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재 공간에서는 에스엠식스가 더 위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하지만 저 안쪽을 보면 약간 좀 죽은 공간들은 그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파놓으려고 최대한 파내려고 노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또 이것도 해놨어요. 그러니까 트렁크 캐쳐. 제가 쏘나타 시승하면서 이게 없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스엠식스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도 이 들면은 타이어 펑처 키트와 별도의 또 공간이 있습니다. 어, 꽤 있네요. 이 부분도 쏘나타보다 더 우위네요. 닫히는 것도 스무스하게 닫히고요.